자, 어, 할렐루야. 한 번 더 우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목사님하고 이 다니엘 이 장 우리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살펴볼 건데요. 우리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어, 자, 한 번 더. 자, 시작. 그렇죠. 여러분, 오늘은 이 난 더 이상 불쌍하지 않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건데, 혹시 지난주 말씀 제목 기억하나요? 그렇죠. 누가 불쌍한 존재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죠. 그리고 지난주 말씀에 우리 세 가지 인물들을 봤어요. 첫 번째가 느부갓네살, 그 다음에 갈대아 술사들, 그리고 다니엘과 세 친구들, 이 세 부류의 인간들, 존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여러분, 이 세 부류의 존재들 중에서 누가 가장 불쌍하다고요? 그렇죠. 다 불쌍한 존재들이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왜일까요? 왜 다 불쌍한 존재들일까요? 그 이유 너무 간단해요. 인간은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불완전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 바벨론 왕이었던 이 느부갓네살 왕도요, 왕이 된 지 이 년 만에 뭘 느껴요? 꿈 하나 꾸고 뭘 느껴요? 불안을 느끼죠. 고통을 느끼죠. 그렇죠? 여러분, 그리고요, 어, 나는 이 세상에 참된 지혜가 있어라고 어, 자부심을 가졌던 이 갈대아 술사들도요, 어, 누구의 횡포 앞에? 왕의 횡포 앞에 어떤 위기에 놓이죠? 죽음의 위기에 놓이죠. 그리고 아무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다니엘은 가만히 있다가 어떻게 돼요? 어, 죽을 위기에 놓이죠. 여러분, 인간은요, 자신이 가지고 있던 어떠함으로 어, 자신의 행복을 쟁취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모든 인간은 뭐다? 불쌍한 존재다라는 것을요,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나누었죠. 여기까지 기억하나요? 네. 여러분, 그래서요, 오늘은 이 불쌍한 존재인 우리들이요, 이제 어떻게 이 불행에서 벗어나 이 소망을 가진 존재로 살아갈 수 있는지, 더 나아가 행복한 존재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지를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나눠보고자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모든 인간은 불쌍한 존재니까, 그렇다면 이 불쌍한 존재가 어떻게 하면 행복한 존재가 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소망의 존재가 될 수 있는가? 어, 이거에 대해서요, 오늘 말씀을 통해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불쌍한 존재로 살아가고 싶어요? 행복해지고 싶나요? 힘든 일이 와도 소망을 가진 자로 살아가고 싶나요? 그 비결이요, 오늘 말씀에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물어볼게요. 우리가 지난주에 이 불쌍한 존재 세 명을 봤는데, 이 세 명 중에 느부갓네살, 이 갈대아 술사들, 다니엘, 이 세 명의 존재들 중에서 어떤 사람이 불쌍한 존재에서 소망의 존재로 바뀌었을까? 눈치가 있다면 느부갓네살? 왕?
갈대아 술사들? 누가 그랬을까요? 누구요? 다니엘이죠, 다니엘. 다니엘이요, 이 말씀을 읽어보면요, 아, 이 사람은 어, 마땅한 그 존재만 보면 불쌍한 존재인데, 어, 이 다니엘에서는요, 이 불쌍한 존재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소망의 존재, 어, 행복의 존재로 살아가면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요, 오늘 우리는 이 다니엘을 중심으로 해서 이 다니엘이 이 불쌍함 속에서 어떻게 행복의 존재, 소망의 존재로 살아갔는지, 살 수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말씀 십사 절과 이 십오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같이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성경책 펴고 다니엘 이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어, 어떤 이야기가 펼쳐지냐면요, 어, 왕이요, 아, 왕의 그늘대장 아리옥이요, 이 왕의 명령을 따라 지혜자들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대요. 이때 이제 다니엘이 물어요. 아리옥이, 아, 대체 왜 그러냐? 왜 우리를 죽이려고 하느냐? 라고 묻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물음 앞에 다니엘은요, 자초지종을 설명하는 거예요. 이래 이래서, 아니, 그 아리오, 다니엘입니다. 아리옥이 설명하는 거예요. 이래 이래서 왕이 다 죽이라고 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었던 다니엘의 반응이 뭔지 알아요? 우리 십육 절 말씀인데요. 한번 십육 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읽겠습니다. 자, 시작. 아멘. 얘들아, 봐봐. 지금 여기까지 어떤 상황인지 알겠어요? 어떤 상황인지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어. 이해한 거죠? 어. 그렇죠? 하선아, 이해했지? 무슨 상황이죠? 심각한 상황이죠. 아, 그렇죠. 이 상황 속에서 다니엘이요, 어떻게 행동했을까? 딱 왕의 그 이유를 듣고 다니엘이 어떻게 행동했죠? 십육 절에 뭐라고 이야기해요? 왕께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다니엘이요, 왕을 찾아간 거예요. 십육 절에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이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다니엘이 누굴 찾아갔다? 왕을 찾아갔다. 여러분, 다니엘이 왕을 찾아갔다라는 건요, 뭘 의미할까?
생각해 보세요. 어, 아이나 뭐라고? 해석. 아, 해석해 주려고 찾아갔다. 다니엘이요, 아리옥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자초지종을 듣는 설명을 듣는 거야. 이래 이래서 너희들 죽게 된 거야. 딱 들었어. 듣자마자 다니엘이 왕에 찾아가. 뭘 의미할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왕에게 찾아간다라는 거는요, 다니엘의 위치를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종이요, 노예가요, 왕을 찾아갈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왕을 찾아간다라는 것은 그 바벨론 그 나라에 다니엘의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왕을 찾아간다라는 거는 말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근데 다니엘은 그렇게 했어요, 안 했어요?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요, 그 행위 자체만으로도 다니엘이 가지고 있는 이 바벨론의 이 어떠한 이 권력의 위치가 어마어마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거예요. 다니엘은 권력자다 아니다? 권력자라는 거예요. 플러스에서 왕의 신임을 받는 자다 아니다? 받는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의 신임을 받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바벨론 나라의 종으로 왔지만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누구였다? 다니엘이었다라는 거예요. 다니엘. 여러분, 그러면요, 이제 생각해보자. 이 왕의 신임을 받고 있고 엄청난 이 권위와 권력을 갖고 있던 이 다니엘이 왕을 찾아갔어요. 왜 왕을 찾아갔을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요, 이거를 두 가지 방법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인간적인 사고, 인간적인 세상의 어떤 시각으로 해석하면 이런 경우가 있는 거예요. 어떤 이거냐면 이거예요. 인간 힘으로 위기를 극복하자는 생각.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다니엘이 갖고 있던 어떤 위치와 힘으로 어, 위기에 처한 지혜자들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가서 왕에게 이야기하려고 한 경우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요, 이게 실제로 우리가 어려움을 마주했을 때, 삶의 힘듦을 마주했을 때 대부분 다 이렇게 해결하려고, 해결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의 일상 속에서 이렇게 생각하고 움직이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그런 거죠. 옆 사람이 어려움을 겪고 있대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 많은 사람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해줄 수 있는 것들로 그 사람을 도와주려고 하죠. 그걸로 해결하려고 하죠. 더 나아가서요, 여러분이 마주하고 있는 어려움들이 있어. 그 어려움이 생기면 누구 찾아가요? 그걸 해결해 줄 수 있는 목사님. <laughs> 그래요. 날 찾아가거나 선생님을 찾아가거나 엄마 아빠를 찾아가거나, 그렇죠? 그러니까 어떠한 힘이나 권력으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무언가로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목사님의 삶 가운데도 그런 일이 많다 적다? 어, 분명히 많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요, 이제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다니엘이요, 왕에게 찾아간다고 해서 어, 과연 이 다니엘과 지혜자들이 겪고 있던 이 죽음의 위기를 모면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왕에게 사랑받고 왕에게 신임받는 다니엘이니까 가서 이야기한다고 왕이 그 결정을 바꿀까요? 다니엘에게 그런 힘이 있을까요? 생각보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다라는 거예요. 없다라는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없다. 여러분, 그러면 물어볼게요. 다니엘은 왜 왕을 찾아간 걸까요? 우리 십육 절 다시 한번 읽어보자. 십육 절 한번 더 읽어볼게요. 자, 시작. 여러분, 다니엘이요, 어렵게 왕을 찾아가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하니, 왕이요, 시간만 주면 지금 왕의 이야기에는 그 꿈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해석이 무엇인지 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간 좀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그 얘기를 하고 나서요, 다니엘이 뭐 하는 줄 알아요? 십칠 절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볼게요. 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들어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먼저 여러분, 다니엘은 집으로 돌아가서요, 자신의 믿음의 동역자들, 하나님을 함께 믿고 섬기는 그 동역자들에게 지금 우리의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알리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위기에, 위기에 놓여 있어 알리는 거예요. 그리고 십팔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알아요? 기도하자라고 이야기해요. 누구에게요? 하나님에게. 우리 한번 십팔 절 읽어볼까요? 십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자, 읽을게요. 다 같이요. 시작. 아멘. 여러분, 십팔 절에 뭐라고 이야기해요? 다니엘이 그 세 친구들에게 우리 함께 기도하자고 이야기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함께 기도하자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니엘과 이 지혜자들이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하시게끔 우리 함께 누구에게 기도하자? 하나님에게 기도하자라고 이야기해요. 다니엘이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볼게요. 그럼 다 우리 고민해야 되는 게, 다니엘이 왜 이렇게 기도하는 걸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다니엘에게 있어서 이런 불행한 이 불쌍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그 유일한 방법이 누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기 때문에. 모든 인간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니엘은요, 자신의 권력자, 자신의 어떤 권력과 또 사랑받는 그 행위를 가지고 어, 왕하고 이런 거래를 하지 않아요. 오히려 시간만 주세요 하고 누구한테 찾아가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세상적인 방법 이렇게 할 수 있어. 왕, 왕이요, 왕이요. 저 알지 않습니까? 저 사랑하잖아요. 아, 이거 한 번만 눈 감아주세요. 아, 왕이요, 제가 지금까지 어떻게 해드렸는지 아시잖아요. 우리 관계가 이 정도밖에 안 됐습니까? 우리 사이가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제가 왕을 얼마나 잘 보필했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근데 저도 죽이시려고요? 아, 우리 이런 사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해결하지 않고요. 왕이요, 시간 주세요 하고 누구한테 가요? 하나님. 기도하는 하나님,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알려주세요. 더 나아가 지혜자들과 이 다니엘들 내 친구들이 죽지 않게 해주세요. 이렇게 함께 기도하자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기도의 의미는요, 좀 더 깊은 의미가 있어요. 거기서 거, 어떤 의미가 있냐면, 어떤 단어에서 그걸 알 수 있냐면요, 이 십팔 절에 어떤 단어가 있냐면요, 은밀한 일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여러분, 여기서 이 은밀한 일은 뭘까? 어떤 일일까요? 꿈! 어, 좋아요. 누가 꿈했어? 크, 그래, 나 기가 막혀. 꿈. 또, 또 있어요. 다니엘이 하나님 나에게 은밀한 일을 알려주세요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는 꿈의 의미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누가 느부갓네살 왕이 뭘 숨기고 있어요? 꿈을 숨기고 있어요. 은밀하게 숨기고 있어요. 그래서 그 꿈을 알아야 해석을 하잖아. 갈대아 술사들이 왜 해석을 못했어요? 바벨론 왕이 그 꿈을 자꾸 안 알려주니까, 숨기니까 해석을 못하는 거예요. 은밀하게 구니까. 그래서 그 꿈의 해석을 하려면 그 은밀한 거 꿈을 알아야죠. 그렇죠? 그 꿈의 의미도 있어요. 또 근데 다니엘이 단순히 하나님께 그 꿈이 뭔지 알려주세요 라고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그것 또한 있지만 더 넓은 의미. 뭘까요? 아이고, 기도 적으세요. 내가 놓친 게 많아. 또 한 개 더 적어야 돼. 기도 적고 이거 적어야 돼. 오직 하나님만 가능하다. 빙고하면 늘 놓치는 게 이걸 놓쳐요. 목사님이 계속 해야 되는데. 자, 오직 하나님만 가능하다. 어, 은밀한 일이 뭘까? 그래서 이거에 따라해 볼게요. 읽어볼게요. 시작. 시작. 다니엘은요, 느부갓네살이 그런 꿈을 꾸고 지혜자들 찾아서 해석을 요구하는 그 모든 상황이 누구의 섭리라고 믿었다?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다 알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많은 성경의 곳곳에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의 은밀한 일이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단순히 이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의 꿈이 뭐게, 내 꿈 맞춰봐, 궁금하지, 뭘까요? 이래서 그거를 은밀한 일이라고 표현한 것이 아니라요, 그 모든 상황을 통틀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이끌어 가신지를 다니엘은 안다 모른다? 모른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상황을 어렵게 만들어 가시는지 다니엘은 안다 모른다? 모른다. 하나님의 섭리를 다 안다 모른다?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시는지 그 이유, 그 은밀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다니엘은 알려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다니엘은요 이십이 절에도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라고 이야기해요. 그가 누굴까? 누구요? 하나님. 여러분, 깊고 은밀한 일을 누가 나타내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어떠한 그 계획들을 누가 알려주신다? 하나님. 여러분, 그래서요 다니엘은 주, 얘들아 잘 봐봐. 이게 정말 중요해. 여러분들 앞에 놓인 상황을 누구하고 연관 짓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관 짓는 거예요. 여러분, 갈대아 술사들과 이 느부갓네살 왕은요, 자신에게 펼쳐진 이 안 좋은 상황, 불행한 상황을요, 누구하고 연결 누구하고 연결 못, 못 지어요? 하나님과 연결 못 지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문제, 그냥 이 시점의 문제, 현 상황의 문제로만 끝나요. 그러니까 그걸 해결하는 방법도 어떤 거예요? 이 세상적인 방법으로 구하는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 꿈을 해석하기에 누굴 찾아요? 지혜자를 찾아요. 여러분, 갈대아 술사들 뭘 요구해요? 꿈을 알려달라고 해요. 그럼 자기의 지혜가 있다고 하죠. 다 성공해요? 실패해요? 실패해요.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누구만이? 다니엘만이 이 모든 과정이 누구의 섭리다? 하나님의 섭리다. 하나님의 은밀한 일이다라고 해서 누굴 찾아가요? 하나님께 기도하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혼자 기도하는 게 아니라 누구와 함께? 친구들, 동역자들과 함께 이렇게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아요. 사람이 불쌍해지는 거는 매한가지예요. 다니엘도 불쌍했고 느부갓네살도 불쌍했고 또 누구도 불쌍해요? 갈대아 술사들도 불쌍했다는 거야. 다 불쌍했다는 거야. 자신의 지혜로, 자신의 권력으로 막 지혜자들 불러가지고 해결하려고 했지만 해결이 안 돼. 다 불쌍한 존재들인 거예요. 그러나 그 불쌍한 존재들, 불쌍한 존재의 삶을 살아가는 그 여정 속에서 그 헤쳐가는 방법들이 다 다른데 오직 다니엘만이 누굴 찾았다? 하나님을 찾았다. 하나님을 찾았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얘들아, 그러니까 놀라운 일이 발생한다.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하니까요, 어떤 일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십구 절 읽어보자. 십구 절. 십구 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어, 하나님께서요, 다니엘에게 뭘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 은밀한 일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자 다니엘이 누굴 찬송해요? 하나님을 찬송한다라고 이야기하죠. 또 놀라운 건 뭔지 알아요, 얘들아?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우리 이십사 절 말씀 읽어보자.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 다시 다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그래서요, 다니엘은요 다시 왕의 근대장 아리옥에 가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해요? 잠깐 지혜자를 죽이지 말아봐. 내가 왕에게 가서 꿈과 그 해석을 알려줄 거니까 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생각해 볼게요. 다니엘 혼자 살아요? 같이 살아요? 같이 살죠. 여러분, 바벨론의 지혜자들, 갈대아 술사들도 살려줘요? 안 살려줘요? 살려주라고 이야기하죠. 여러분, 생각해 볼게요. 오늘 말씀요, 읽어봤을 때 다니엘이 여전히 불쌍한 존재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다니엘 불쌍해 보여요? 여러분, 다니엘서 말씀을 읽어보면요, 다니엘은 우리가 어떤 느낌이 드냐면요, 불쌍한 느낌이 아니라요, 와, 대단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어떻게 저런 결정을 하고 어떻게 저런 삶을 살아가지? 어떻게 저런 인생을 나아갈 수 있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다니엘 보면서요, 포로라는 생각 해봤어요? 다니엘을 봤을 때 노예라는 느낌이 드나요? 들어요? 안 만나봐서 모르겠어요? 못 봐서 모르겠어요? 여러분, 옆 친구 한번 봐보세요. 불쌍한 존재인 것 같아요? 아, 불쌍해 보여요? 음. 여러분, 목사님 보세요. 목사님 불쌍해 보여요? <laughs> 어, 하선아, 왜 불쌍해 보여나? 아니야? 어. 어. 여러분, 근데요, 다니엘요 불쌍한 사람이에요. 포로라니까 자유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곳에서 그냥 죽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다니엘을 그렇게 안 보여요. 왜일까? 왜 다니엘은 불쌍한 존재인데 불쌍한 존재로 보이지 않을까? 다니엘 보면요, 항상 소망 있는 사람 같고 늘 뭔가 갖고 있는 사람 같고 뭔가 행복을 가진 존재처럼 왜 보일까? 그 답이 오늘 본문 말씀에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이 자기에게 마주했던 그 불쌍함을 주는 그 모든 어려움들, 그 모든 상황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갔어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자신이 갖고 있던 어떤 힘과 그 권력으로 그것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다니엘의 모습이었어요. 더 중요한 건 혼자 기도하는 거예요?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함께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상황을 다니엘이요, 자신의 세 친구들에게 알렸어요? 안 알렸어요? 알렸어요. 그리고 뭐라고요? 하나님, 하나님, 하늘의 하나님께 어떻게 함께 뭐하자? 기도하자라고 이야기해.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불쌍한 존재로 살아가지 않는 방법 딱 하나예요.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동역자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섭리를 구하고 그 은밀한 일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달라고, 살려달라고 같은 목적과 같은 방향을 두고 기도하는 거. 그게 불쌍한 존재에서 벗어나 행복과 소망의 존재로 살아가는 비결이에요. 다니엘은 그렇게 살아갔어요. 모든 상황 속에서 불쌍한 존재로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진짜 많았어. 그럴 때마다 다 그렇게 헤쳐나갔다라는 거예요. 사자굴에 들어갈 때도, 풀무불에 들어갈 때도, 수많은 죽음의 위험에 놓였을 때도, 오해받고 모함받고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다니엘은 그렇게 들어 그렇게 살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봉사하는데 모함받아서 사자굴에 들어가 죽으면 억울해 안 억울해? 그 인생 불쌍해 안 불쌍해? 불쌍하죠. 근데 다니엘 인생 그렇게 끝났어요? 않았어요. 그 인생이 그렇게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다니엘 삶은요, 세상의 눈으로 보면 얼마든지 불쌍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어요. 살만하다 싶으면 죽을 위기에 놓이는 거예요. 좀 괜찮아졌다 싶으면요, 위기에 놓여 있는 거예요. 친구 관계 좋아졌다 싶으니까 또 왕따 당하고요. 또 친구 관계가 좋아졌다라고 하니까 이번엔 은따 당하고요. 친구 관계 좋아졌다라니까 부모님 관계가 나빠지고요. 부모님 관계가 좋아졌다라니까 또 외톨이가 되고요. 아, 자꾸 이런 삶들이 반복되어지는 거예요. 다니엘 삶에. 이게 다니엘의 인생이었어요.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요? 그 당사자는 늘 소망이 가득했다라는 거예요. 늘 행복했다라는 거예요. 그 비결은 딱 하나. 뭐가 있었기 때문에. 그가 기도할 수 있었던 이유 딱 하나. 뭐가 있었기 때문에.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성도로서 그 성도다운 삶을 살아갔기 때문에. 사랑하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얘들아, 너희들 인생을 살다 보면 야, 나같이 불쌍한 사람이 있나? 내 삶에 왜 이런 일이 펼쳐지지? 어, 나에겐 왜 그럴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특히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 그럴 때 뭐 해야 돼요? 기도하세요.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그게 그게 우리를 더 이상 불쌍하지 않게 만드는 비결이에요. 아, 따라해볼게요. 난 더 이상 불쌍하지 않아. 왜요? 여러분, 누구에게 기도하기 때문에? 누구에게 기도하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기도하기 때문에.
옆 친구 바라볼게요. 너 기도하니? 시작. 한 번 더 시작. 너 기도하니? 어, 그렇다면 넌 불쌍하지 않아. 시작. 여러분, 기, 기도하는 자는 불쌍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자의 인생은 불쌍한 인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자의 인생은 늘 소망이 가득 차는 인생이고, 그래서 행복한 인생으로 살아갑니다. 마지막 이야기. 여러분, 작년 작년 이십삼 년 유월달 목사님 불쌍했어, 안 불쌍했어? <laughs> 나 불쌍했어요. 그때 집이 있었어, 없었어? 목사님 말했죠? 이십삼 년도 집 나 이사 네 번 했나 했어요. 이사만. 이십삼 년도에 이사만. 쫓, 쫓겨나간 거예요. 살 데가 없어서 네 번 했어요, 이사. 이십삼 년도에만. 불쌍해요, 안 불쌍해요? 그쵸? 여기 교회 숙소가 있었어요. 목사님들 쓰라고 준 숙소가. 근데 이사하는, 이사를 여기 없어진다고 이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 김문진 목사님의 이 덕을 받아 한 두 달 정도 쓸 수 있는 공간을 좀 얻었어요. 그래서 거기로 이사를 하는데 물이 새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물이 새는데 아차 싶은 거죠. 근데 다행히도 이사를 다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미비한 쓰레기가 남아서 쓰레기 치우러 갔더니 그 집이 터져가지고 물바다가 되어 있는 거예요. 하루만 늦게 집 옮겼잖아요. 와, 아찔합니다. 생각만 해도. 근데 여러분, 그 상황 속에서요, 어떤 마음이 들까? 와, 난 왜 이러고 살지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 없어? 그리고 나서 거기서 이사하고 또 저기 교회 지하방으로 또 이사 갔어요. 그러고 나서 또 신혼집이 안 구해져서 거기서 살다가 결혼 한 달 전에, 한 달 전이었나? 얼마 안 남두고 구해져서 들어갔어요. 여러분, 불쌍해요, 안 불쌍해요? 그리고 또 웃긴 거 뭔지 알아요? 결혼식 삼 일 전에 다리 마비가 왔어요. 이십삼 년은 목사님에게 이상한 일들이 많았다니까? 그 상황만 보면 불쌍해요, 안 불쌍해요? 근데 너, 너희들 나 보면서 불쌍하다는 생각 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laughs> 나는 불쌍하지 않아요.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아, 근데 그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막 물 새는 집에 살 수 있어요?
저주하는 거 아니고 그렇게 살라는 거 아니고 그런 가능성도 있다는 거야. 여러분, 마주할 수 없는 어려움이 여러분 삶 가운데 찾아올 수 있어요. 그렇다고 여러분의 인생을 난 불쌍해, 내 인생은 왜 있다고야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들이 볼 때 여러분의 인생은 더 소망이고 행복한, 행복한 존재로 살아가는 모습처럼 보일 수 있어요. 뭐 하면? 뭐 하면? 기도하면. 묻는 거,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거 아닌데 나한테 왜 그러십니까? 그 물음의 기도가 있다면 여러분 행복할 수 있다니까요. 소망이 있다니까요. 나는 목사님이 마주한 많은 고, 고난과 아픔과 고, 그 어려움들을 뭐라고 생각하는지 알아요? 그 당시 너무 힘들고 미치고 미치고 미치도록 힘들지만 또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왜요? 하나님 나라를 살아감에 있어서 그것을 나누고 기도하는 공감대가 나에게 형성되니까, 목회함에 있어서 너무 유익하니까. 얘들아, 기도하자. 너희들의 어려움 놓고 너희들의 답답함 놓고 기도하자. 그럴 때 너희들은 불쌍한 존재가 아니라 행복한 존재로, 소망이 넘친 존재로 늘 살아갈 거야. 달라. 상황이는 똑같을지라도 그 상황을 살아내는 삶의 자세가 달라. 마음이 달라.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에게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